안녕하세요. 꿈꾸는 마마입니다. 오늘 접을 영상은 표창입니다. 두께감이 있어서 단단하거든요. 두 장을 이용해서 한번 접어볼게요. 저는 파란색과 노란색 색종이를 이용해서 표창을 한번 접어볼게요. 우선 파란색을 아래에 두셔야 돼요. 자, 네모 반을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반대편으로도 반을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가운데 모아서 양쪽을 접어주세요. 그대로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은 것을 똑같이 한 장 더 접을 거예요. 저는 노란색 표창을 접을 거니까 아래로 두고 똑같이 반을 접으시고요. 펼쳐주세요. 방향을 돌려서 똑같이 반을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위아래 가운데로 모아서 접어주세요. 속도가 너무 느리거나 빠르시면 재생 속도를 조절하셔서 영상을 봐주세요. 그대로 반을 접어주세요. 편의상 파란색을 1번이라고 하고 노란색을 2번이라고 부를게요. 우선 파란색 1번 종이를 끝에 모서리 부분을 세모로 한번 접어주세요. 반대편은 반대쪽으로 접어주세요.
여기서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되셨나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부분은 평행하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걸 잡고 위로 여기 선에 맞춰서 한번 옆으로 누운 세모가 됐죠? 이런 모양이 되도록 한번 접어 올려주시고요. 그럼 반대쪽도 이거는 아래로 접어주시면 돼요. 아래로, 아래로 누운 세모가 되도록 이러한 모양이 되면 제대로 접으신 거예요. 이거 그대로 두시고요. 그 다음 2번 색종이, 노란색 종이, 2번 색종이도 아까랑 반대로 이번에는 방향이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반대가 되도록 접어주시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보시고 이렇게 접으실 거예요. 서로 평행이 되도록. 그러면 이것을 여기 선에 맞춰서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여기도 옆으로 누운 세모 모양이 됐죠? 이런 모양이 되면 맞게 접으신 거예요. 반대편도 이제 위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되셨나요? 네. 이것만 한번 방향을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아까 접어놨던 표창 이걸 그대로 가져오셔서 뒤집어 놓은 종이 위에 올려줄 거예요. 제가 놔두는 방향을 잘 보시고 똑같이 올려주세요. 이러한 모양이 되도록 올려주세요. 제가 잠시 정지해 놓겠어요. 지금 파란색 종이는 접은 그대로 이렇게 갖다 놨고요. 노란색 종이는 접은 그대로 해서 한번 뒤집어 줬어요. 이러한 모양이 되도록. 자, 2번 색종이는 이러한 모양. 아까 이렇게 되어 있던 거를 한번 뒤집은 거예요. 뒤집어서 이렇게 놔두시고 파란색 종이는 그대로 가져오셔서 노란색 종이 가운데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되셨나요? 자, 그럼 노란색에 이렇게 세모 접힌 이 부분 여기 선에 맞춰서 한번 접어줄게요. 이건 두께감이 있어서 넣기가 좀 힘들지만 접어볼게요. 이렇게 접어서 여기 파란색 여기 안에다가 넣어주시는 거예요. 딱지 접는 거랑 조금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아래쪽에도 여기 선에 맞추어서 그대로 접어주세요. 그대로 접으시고, 그럼 여기 파란 거 사이에 이것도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약간 딱지 모양처럼 여기가 모양이 생겼죠? 그대로 뒤집어 주실 거예요. 뒤집으세요. 뒤집어 주시면 여기도 파란색 튀어나온 이 세모 부분들을 접어서 안으로 넣어 줄 거예요. 자, 우선 위에 거 먼저 세모 접힌 여기 선에 맞추어서 접어주세요. 접어서 노란색 사이 벌려서 넣어주세요. 너무 두꺼워서 넣기가 좀 어렵습니다. 여기 아래 것도 여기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그대로 여기 벌려지는 부분 있죠? 여기를 벌려서 넣어주세요. 두께가 있어서 넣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넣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표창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려운 듯 하면서도 쉬운 듯 하면서도 그러한 형태가 되었죠. 여기 표창 두 개 있어요. 이걸로 한번 날려보세요. 이상 꿈꾸는 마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